보관 적재된 상품들이 위쪽으로 구부러진 경우에는 이렇게 강제적으로 양쪽을 손으로 꺾어 주시고 공급장치에 놓아 주셔야만 피딩이 자유롭습니다. 자, 날인기 먼저 켜고요. 날인기 작동된 후에 피딩기를 작동시킵니다. 예. 찍는 건 나중에 보고 일단 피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많이 적재했죠. 뒤쪽으로는 보강대를 이렇게 하중에 대한 보강대를 해줬고요. 가이드를 처음부터 만들어서 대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휘어져 버리기 때문에 누름 장치를 요거는 별도로 이제 가공을 해야 될 거고요. 자, 끝나기 전에 상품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그 상품 끝난 걸 가지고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빨리. 자, 끝나기 전에 상품을 공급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연결성이 있습니다.